네, 데어데블 본 어게인 7화 분석 시작하겠습니다.
I delivered.
먼저 이 장면에선 화이트 타이거의 조카가 약 2500ml의 피를 흘렸다며 그게 얼마나 심각한 건진 잘 모르지만 이라고 하는 걸 볼 수 있었죠.
They lost a lot of blood, like 2,500 milliliters, which, I don't know, kind of sounds like a lot.
그런데 이걸 또 이렇게 두루뭉술하게 넘어가니까 더 궁금해지기도 하고 해서 직접 찾아보니 일반적으로 총 혈액량은 체중의 약 8%로 성인 평균 약 4.5에서 6리터 정도이며 체중이 70kg인 성인이 2리터 정도의 피만 흘려도 사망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진다고 하는 걸 보면 체중이 많이 나가봤자 40kg 정도밖에 돼 보이지 않는 화이트 타이거의 조카가 무려 2.5리터의 피를 흘렸다. 이건 뭐 죽지 않고 살아난 게 기적이었다고 할 수 있을 정도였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이번 에피소드에선 킹핀이 데어데블의 복귀를 계속해서 경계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었는데 애초에 지난 에피소드 1화에서부터 킹핀은 데어데블의 복귀에 대해 경고한 적이 있었기 때문에 이건 뭐 너무나도 당연한 전개라고 보면 될 것 같고, 분명 뮤즈와 데어데블 사이에는 연쇄살인마와 자경단이라는 분명한 차이점이 존재함에도 극중에선 모두 마스크 뒤에 숨은 자라는 식으로 똑같은 취급을 당한다는 게 강조되고 있는 걸 보면 이후 킹핀이 마스크를 쓴 연쇄살인마였던 뮤즈 사건을 계기로 같은 마스크를 쓰고 활동하는 데어데블에게도 어떠한 누명을 씌워 뮤즈와 같은 범죄자로 만들려고 한다는 걸 예상할 수 있겠죠.
You can't even talk to me without that insane mask on. Anybody who needs a mask is a coward.
Masked Man can no longer keep our city hostage.
실제로 과거 넷플 데어데블 당시에도 킹핀은 이 마스크 뒤에 숨어 활동하는 데어데블의 특성을 이용해 덱스에게 이 데어데블 코스튬을 입고 범죄를 저지르게 만든 뒤 이게 데어데블의 진짜 실체라는 식의 누명을 씌운 적도 있었으니까요. 다음으로 이 장면에선 본어게인이 19세이긴 하지만 굳이 이러한 타이밍에 샤워신이 등장할 이유가 있나 싶었는데 이후 헤더가 이 샤워를 기점으로 평소에는 옷에 가려져 있던 맷의 상처를 발견할 수 있었다는 식의 떡밥이 등장한 걸 보면 뮤즈와의 전투 중 허벅지에 절상을 입었을 가능성이 높은 맷의 상처를 헤더가 샤워 도중 발견하게 되면서 맷이 데어데블이었다는 걸 알게 된다는 전개도 기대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. 이번 에피소드의 커스틴 또한 체리와는 달리 맷의 정체에 대해 알지 못하고 있는 모습, 즉 과거 얼떨결에 맷의 정체에 대해 알게 됐던 포기가 이를 차마 캐런에게 말하지 못했던 상황을 떠올리게 한다는 점에선 이 커스틴도 결국 엔딩 무렵엔 맷의 정체에 대해 알게 되지 않을까 싶고요.
Be nice if that was a two-way street.
또 이번 에피소드에선 킹핀이 데어데블로 인해 10년간 노력한 일이 물거품이 됐다며 놈 때문에 난 억울하게 감옥에 갔고 내 사업은 완전히 무너졌다. 정직하게 땀 흘려 일한 끝에 백만장자가 됐다. 데어데블의 행동에는 적법한 절차나 근거 따윈 없었다고 하는 걸 볼 수 있었는데, 이런 대사들을 보면서 개인적으로 들었던 생각은 지가 언제부터 적법한 절차를 따졌다고가 첫 번째였고, 두 번째는 애초에 킹핀이 했던 사업도 다 불법이 아니었나. 네플 데어데블 당시는 그렇다 쳐도 일단 호크아이에 등장했던 사업도 다 불법이었던 걸로 아는데 라는 거였죠. 물론 킹핀의 영악한 성격을 미루어 봤을 땐 최측근이라고 할 수 있는 벅에게도 자신의 과거를 조작하고 은폐하는 것일 가능성도 배제할 순 없겠지만, 개인적으로는 일단 이 본어게인의 유니버스가 복사우주일 가능성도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어쩌면 이 본어게인의 킹핀은 과거 생각보다 엄청나게 불법적인 일을 저지르진 않았을 가능성도 고려해볼 수 있겠네요. 물론 이러한 가설에 대한 윤곽이 어느 정도 밝혀지려면 최소한 둠스데이 무렵은 되어야겠지만, 유독 이번 에피소드에선 해당 유니버스가 양자 teleportation을 이용한 복사 유니버스일 수 있다는 걸 암시하는 대사,
This all feels, to me, feels like fake.
또 완다비전 당시부터 여러 번 언급된 적이 있는 멀티버스 사가의 핵심, 꿈이 언급되고 있는 걸 볼 수도 있었으니까요.
It wasn't a nightmare.
Tame your fears. That's what we're up against. Our worst nightmares.
This place is a nightmare.
That's another department. Now that department I'll help you burn down.
Every morning, the same nightmare.
아무튼 이 장면에선 단순히 바네사가 루크에게 킹핀의 위치를 알렸던 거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, 개인적으론 킹핀이 있던 레스토랑에 이름을 보낸 것도 아니었고 호칭도 그라는 애매한 걸 쓴 걸 봤을 땐 오히려 이 바네사가 더 이상 통제가 되지 않고 사고만 치고 있는 루크를 조용히 제거하기 위해 킹핀에게 정보를 준 것일 가능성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.
Thank you, Buck.
참고로 뮤즈의 피해자가 헤더였다는 걸 알게 된 킹핀이 다급한 목소리로 특별수사대만으로 충분하다고 한 건 행여나 자신과 바네사의 상담 내용이 외부로 유출되는 걸 막기 위해서였을 것이고요.
I assumed. It's what a prudent psychiatrist would ask.
I told her I did. And I wasn't lying.
다음으로 개인적으로 뮤즈가 헤더를 죽이는 과정에서 그 분노를 참지 못한 데어데블이 뮤즈를 상대로 첫 살인을 저지르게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, 다행히 아직까진 그 정도의 사건은 발생하지 않은 걸 볼 수 있었죠.
하지만 애초에 불살주의를 원칙으로 하는 데어데블인 만큼 보통 주먹이나 둔기만을 사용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었음에도 이번 에피소드에선 갈고리를 사용해 심장 부근을 직접 공격한 걸 볼 수 있었던 만큼 이러한 무기의 용도가 바뀐 것만 놓고 봐도 이미 맷에게는 많은 심경의 변화가 생기고 있다는 걸 암시하고 있는 게 아닌가. 때문에 시즌1의 엔딩이나 시즌2 무렵에는 자신이 정해놓은 선인 불살주의를 넘는 순간이 반드시 오게 될 걸 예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.
It's hard. It's hard to come to terms with a violent nature.
어쨌든 마지막으로 이 장면에선 대부분 느끼셨겠지만 뮤즈가 자신의 피로 완성한 유작을 남겨놓고 떠난 셈이 됐다는 걸 알 수 있었고, 이전에도 킹핀의 허락 없이 독단적인 행동을 해 킹핀의 꾸짖음을 들었던 적이 있는 데니얼이
Everybody out! Out! You stay. Right here.
이번에도 역시 독단적인 행동을 한 걸 보면 조만간 큰 채찍을 맞는 건 비비가 아닌 데니얼이 되지 않을까. 그리고 이 과정에서 킹핀이 오히려 비비의 능력을 높게 사 어떻게든 끝까지 비비를 이용하고자 할 가능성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I don't know about what they say they saw, but I saw Daredevil go through that window.
New York One and all the majors, they comb through your blog, don't they?
Of course, because I get all the real shit.
네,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영상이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잊지 마시고 꼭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올원이었습니다.